하세요.
박수가 나오고 연주자들이 나왔다. 이번 연주곡은 여름이 온다 1악장 너무 빠르지 않게이다. 피아노가 반주를 시작하고 모자 쓴 아저씨가 연주를 시작했다. 그다음 모두와 같이 음악을 연주했는데 너무 즐겁게 연주해서 그 즐거움에 무대를 열고 이야기를 시작했다. 어느 여름, 그것도 33도 여름일 때 나는 에어컨이 안 나오는 집을 피해 공원에 친구하고 있다. 나는 친구가 게임하는 걸 봤는데 솔직히 너무 못했다. <laughs> 그렇게 다른 데를 둘러보고 있을 때 내 동생이 물풍선을 들고 나왔다. 이런, 이런, 피해야 된다. 누나에다 동생 두 명이 미친 듯이 물풍선을 던지고 있다. 윽, 이런 못 피했다. 약간 짜증났다. 역시 친구다. 친구가 가서 우산을 가져오라고 했다. 그래서 우산을 가지고 왔는데 친구는 불쌍하게 집중 공격을 받고 있었다. 역시 또 친구다. 친구가 물총에 물을 가득 담았다. 하나, 둘, 셋을 외치고 우산을 던지고 반격을 시작했다. 누나를 시원하게 맞추고 동생들도 시원하게 맞추려고 할 때 동생이 내 얼굴에 물을 막 뿌렸다. 그렇게 놀고 있는 동안 하늘은 점점 어두워졌다.
제가 원래 동생 아니야.
물총에 물이 다 들어갈 때 친구가 호스를 들었다. 그러자 나와 동생이 나를 막 밀쳤다. 하지만 내가 호스를 잡으려고 할 때 누군가 호스를 가져가
우리한테 막 쐈다.
묻혔다. 약간 짜증나고 약간 즐겁고 많이 옷이 젖었다. 아, 눈에 물이 들어갔다. 그렇게 외쳤다. 그러더니 동생이 알아듣는가 싶더니 누나한테 뿌렸다. 그리고 친구는 혹시라도 물에 맞을까봐 피했다. 하하, 통쾌하다. 누나도 물에 흠뻑 젖었다. 마치 오징어 같았다. 하지만 물에 약해지자 아이는 걔한테 물을 부었다. 그 다음 물이 세졌다 약해졌다를 반복했다. 그럴 때 나는 갑자기 친구의 질투심이 났다. 자기만 옷이 젖지 않은 것이다. 그래서 동생이 친구에게 물을 엄청 쐈다. 하지만 친구는 당황하지 않고 양동이에 물을 담아 우리에게 뿌렸다. 그랬더니 비가 내리는 것처럼 보였다.
그다음 우리는 잔디밭에 누워서 쉬었는데 난 깜빡 잠이 들었다. 잠깐만요. 그동안 연주자들은 여름이 온다 2악장을 준비했다.
박수.